자, 금일은 제가 여러분들 한국알콜에 관련해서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한국알콜 같은 경우는 최근 고점 라인이 13,850원 달성하고 나서 계단식 하락이 굉장히 강하게 나와줬다가 최근에 공시 모멘텀이 하나 발동하면서 주가가 다시금 위로 올라서려고 하는 모습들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한국알콜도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물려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부분들은 상승 가능성 여부가 되시겠죠. 그럼 첫 번째로 현재 한국알콜이 올라갈 수 있는 재료 어떤 게 있는지 우리가 체크를 해야 되고요. 두 번째는 세력들의 자금이 아직 이탈이 안 나왔는지 총 두 가지를 우리가 체크를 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간단하게 우리가 이슈 한번 체크를 하게 되면요. 한국알콜이 이번에 대규모 2차전지용 에탄올 공급 계약을 체결을 했습니다. 자, 근데 이게 여러분들 한국알콜한테는 굉장히 중요한 상승 모멘텀이 될 수가 있어요. 다른 기업들처럼 공시가 뜨는 기업들보다도요, 오히려 투심이 살아나는 데 있어가지고는 매우 중요한 공시입니다. 그 이유는 한국알콜이 그간 직접적인 공급 계약에 대한 공시가 따로 없었습니다. 그게 여러분들 10년 동안 없었어요. 10년 동안 한국알콜에 직접적인 공급 계약 공시가 없었다는 거예요. 그러다가 이번에 10년 만에 2차전지용 에탄올 공급 계약의 공시가 나온 겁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현재 투심이 외국인 기관 순으로 다시 투심이 살아나고 있는 모습입니다. 왜냐하면 2차전지용 이번에 오랜만에 공급 계약 체결이 나왔기 때문에. 그래서 보시는 것과 같이 대규모 2차전지 전액 에탄올 공급 계약을 맺었습니다. 이 공급 계약 규모도 절대 작은 규모가 여러분들 아니에요. 현재 한국알콜이 내고 있는 매출액의 50%가 넘습니다. 공급 계약 수가. 그럼 매출 규모가 50%가 넘는다는 것은요. 예를 들어서 내가 10억을 벌고 있는 기업인데 이 50% 총 5억을 더 벌 수 있는 공급 계약이 들어온 겁니다. 내가 10억을 버는 회사인데 이거 여러분들 어마어마한 수치예요. 정말 높은 수치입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보시는 것처럼 원래는 여러분들 아무것도 그렇게 공급 계약에 대한 부분들이 나오던 기업들이 아닙니다. 근데 보시면 2022년 매출액의 52.63%에 해당하는 규모가 이번에 나왔어요. 그래서 계약 기간이 2024년 1월 1일부터 2028년 12월 11일까지입니다. 계약 상대방은 경우 상대의 요청에 따라서 현재 공시가 유보가 되어 있다. 말 그대로 비밀리에 그냥 어디랑 공급계약을 맺었는지는 딱히 밝히지가 않은 상황이에요. 근데 여러분들 이게 중요한 건 딱히 아닙니다. 일단 매출액 규모의 52%가 넘는다는 점, 그리고 10년 만에 공급계약이 나왔다는 점, 여기에 여러분들이 주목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이제 이 이슈가 과연 하나로 끝날까요? 아니라는 거죠. 이 안에서도 공급계약 이슈를 통해 가지고 나올 수 있는 부분들이 신규 고객사 다변화 현상들도 나올 가능성이 있다는 겁니다. 그만큼 한국알콜에 대한 입지력이 있다는 거기 때문에 많은 기업들에서 러브콜까지도 들어올 가능성도 높다는 겁니다. 거기에 지금의 주가가 굉장히 바닥이잖아요. 올라갈 수 있는 신호탄의 이슈들은 계속해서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이게 하나의 출발 신호탄이라고 여러분들 보셔야 되고, 이 공급계약 이슈로 절대 끝나지 않을 거예요. 이어서 또다시 공시가 새롭게 나올지 누가 압니까? 그렇기 때문에 절대 여러분들 이거 이슈는 보시고 그냥 넘어갈 이슈는 아니라는 점 꼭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차트로 넘어와서 살펴보게 되면은 13,850원을 찍었던 라인부터 지금까지 쭉 보겠습니다. 자, 내가 어느 정도 차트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거래대금에서 공부했다면은 일단 알 수가 있어요. 자, 변동폭 자체가 그렇게 생각보다 크지가 않습니다. 근데 아래쪽에 거래대금들도 보시면요, 그렇게 큰 폭으로 거래대금들이 들어왔던 기업이 아니에요. 제가 앞전에도 여러분들 설명드렸지만 10년 만에 공급계약이 나온 회사예요. 그러다 보니까 주식시장에서는 결국 뭡니까? 거래 유동성을 증가시키려면은 성장성이 확인이 돼야 돼요. 그리고 현재 어떠한 이슈가 부각이 되고 있는지, 그래서 얼마나 매출 규모의 변화를 줄 수 있는지, 이런 부분들이 부각이 돼야 됩니다. 주식시장은. 그래야만이 거래를 하는 투자자들이 늘어날 거 아닙니까? 근데 한국알콜이 딱히 그런 게 없었어요. 그러다가 최근에 2차전지용 관련한 공급계약이 뜨면서 거래대금이 밀면서 들어왔어요. 엄청난 대금들이 들어왔다는 겁니다. 자, 대금이 들어오고 나서 한 차례 눌림이 또 나왔었죠. 눌림이 나왔는데 자세히 보시면 눌림이 나온 구간들은 어떻습니까? 갑자기 대금이 죽어버리죠. 자, 여기만 봐도 기존에 물려있던 주주들 대상으로 아마 어느 정도 펌핑 나오니까 지금 탈출 기회다 생각하고 매도하신 분들 굉장히 많을 거고요. 또 하나는 신규로 들어오신 분들 같은 경우 오히려 공급계약 이슈 떴는데 바로 위로 못 올라가고 누르니까 거기에 또 기준에 맞게 매도 혹은 투매 물량이 나왔을 가능성도 굉장히 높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개인들은 그렇게 큰 자금으로 한국알콜에 매수를 안 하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수요는 엄청 적게 발생을 하는 겁니다. 근데 그렇게 나오는 물량들을 재차 매집이 또다시 들어와요. 결과론적으로 세력들은 지금 짧게 핸들링을 한번 친 거에 개인들이 또 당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 점을 여러분들이 꼭 알고 계셔야 돼요. 그간 여러분들 세력들한테 얼마나 많이 당했습니까? 종목들 고점에서도 많이 물리시고요. 이제는 우리가 세력의 버스에 안정적으로 탑승을 해서요, 안전하게 수익을 볼 수 있는 투자 전략을 잡아 나가자는 겁니다. 특히 지금처럼 변동성이 큰 시장에서는 해당 투자 전략만큼 중요한 투자 전략도 여러분들 현재는 없습니다. 자, 그래서 차트를 좀 길게 보면 더 명확하게 알 수가 있습니다. 밑에 세력 진입 여부를 보시면요. 빨간색은 말 그대로 세력들이 현재 한국알콜에 들어와 있는 매집 물량을 나타내고요. 반대로 파란색은 일부 차익을 본 구간을 나타냅니다. 그럼 여러분들 한눈으로만 쭉 보셔도 어떻습니까? 빨간색의 물량이 너무나도 압도적으로 많다는 거 확인이 가능하시죠? 결국에 이 안에 들어와 있는 이 매집 물량들이 죄다 나가기 전까지는 계속 상승 퍼레이드는 연출을 시킬 가능성이 없는 게 아니라 오히려 굉장히 높다. 여기에 여러분들이 초점을 맞춰야 됩니다. 그러면 역사적인 신고가 라인이었던 15,400원대 부근대까지 단기간 한번 펌핑이 나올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오히려 그 이상까지도 올라갈 수가 있을 가능성도 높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최근 어느 부분에서 매수를 진행을 하셨던 간에 여러분들 평단 이상으로 수익 전부 다 전환이 가능하다는 점, 이 점은 꼭 여러분들이 체크를 하고 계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결국 걱정이 하는 것은 고점에서 매수하고 물리니까 걱정을 하시는 거잖아요. 그럼 반대로 시세 나오기 전에 안전하게 이렇게 바닥에서 시그널 포착이 되는 이런 구간을 매수할 줄 알아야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한 1분 정도만 해당 자리, 세력 포착 신호가 뜨는 자리에서 어떻게 하면 화살표가 포착이 되고 어떻게 하면 매수를 진행할 수 있는지 해당 기법에 대한 이야기를 자세히 한번 풀어드리려고 합니다. 짧은 시간 안에 제가 팩트만 여러분들 이야기를 해드릴 거기 때문에요. 꼭 집중해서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자, 보시는 종목은 여러분들 포스코 DX라는 종목인데, 자, 엄청난 급등이 나왔던 대표 종목 중에 하나죠. 자, 그런데 여러분들이 아마 이렇게만 차트를 딱 놓고 보면은 솔직히 어디서 어떻게 잡아가지고 수익을 봐야 될지 아마 다들 모르실 겁니다. 내가 올라갈 줄 알고 접근하면 항상 고점에서 매수하고 낙폭이 나오는 경우들 굉장히 많은 경험들을 하셨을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는 이런 종목들 안전하게 시세가 나오기 전에 이런 바닥에서 잡을 줄 알아야 됩니다. 근데 이 점이 굉장히 여러분들 어려우실 거예요. 근데 굉장히 간단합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 옆에 보시면은 세력 포착 신호라고 다들 보이시죠? 자, 이 신호 하나면은 모든 저가를, 모든 종목들 다 잡아낼 수가 있습니다. 자, 클릭을 하게 되면은 자, 밑에 화살표 신호가 뜨는 거 다들 체크 여러분들 되시죠? 자, 어디서 포착이 됩니까? 자, 이미 시세 엄청 나오기 전 5,000원 밑에서부터 이미 포착이 되기 시작을 해요. 여기서 여러분들한테 매수를 하라고 알려주는 겁니다. 이 화살표 신호가. 자, 근데 포스코 DX만 그러는 게 아니에요. 다른 종목도 마찬가지입니다. 2차전지 굉장히 잘 갔던 거 에코프로도 있죠. 자, 에코프로도 여러분들 보시면은 언제부터였습니까? 시세가 나오기 전 바닥에서부터 이미 포착이 되기 시작을 했어요. 그런데 시세가 올라가는 구간 내내에서도 보시면은 포착이 되는 지점 계속 위로 올라가고 있는 모습이죠. 자, 에코프로 BM도 여러분들 마찬가지예요. 보시면은 바닥에서부터 포착이 되고요. 계속 위로 올라갑니다. 자, 우크라이나 재건, 삼부토건 여러분들 보시면은 자, 시세 나오기 전부터 이미 여러분들한테 매수하라고 이렇게 알려줍니다. 여기서 그냥 편안하게 여러분들 매수 진행하시면 모든 수익 구간들 다 수익 실현을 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그만큼 굉장히 여러분들 중요한 화살표 신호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한 1분 정도 여러분들한테 이 화살표 신호에 대한 검증 부분들, 어떤 종목들을 어떻게 잡아냈는지 명확하게 한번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금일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투자하는 데 있어서 항상 이 투자 실수를 한다거나 혹은 내가 매번 고점에 물리는 경험들 굉장히 여러분들 많이 하셨을 겁니다. 자, 그러면은 결국 내가 확실하게 이 손절을 진행을 한다든지 아니면 대응을 적절한 구간에서 진행을 하지 못하면 그대로 물려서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투자금이 물려가지고 고생하시는 경험들 굉장히 많이 하셨을 겁니다. 그게 심리적으로도 얼마나 고통스러운 부분들인지 느껴보신 분들은 굉장히 잘 아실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미 이 시세가 분출이 되는 종목들을 위에서 잡는 게 절대 아니라 앞으로 여러분들 바닥에서 이제 막 수면 위로 올라오면서 충분히 급등 시세가 나오기 전에 선침의 관점으로 종목을 발굴을 해서 매수를 할 줄 알아야 됩니다. 거기에 있어서는 결국 이 세력포착 신호, 이게 꼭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세력포착 신호 부분들이 있어서 여러분들한테 전부 다 공개를 해드릴 겁니다. 자, 이미 이 신호로 잡아낸 종목 리스트, 좀 큰 종목들만 가지고 제가 나왔는데 보시는 것 같이 셀바스 헬스케어를 포착 기준부터 348%, 에코프로가 259%, 금양 185%, 한미반도체 150%, 이수페타시스를 285%까지 잡아냈습니다. 단순히 이 세력포착 신호 하나만으로 잡아낸 성과예요.
자, 그래서 영상 아래 여러분들 보시면은 제 개인 연락처 다들 보이실 겁니다. 010-8000-4013으로 간단하게 문자로 숫자 1만 써서 보내주시면은 제가 전부 다 여러분들에게 오픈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과연 이 세력포착 신호로 정말로 어떠한 타점 구간에서 잡아내는지 간단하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과 같이 포스코 퓨처의 또 대표적인 2차전지 굉장히 강하게 올라갔었죠. 자, 이 당시 보시면요. 이게 세력포착 신호, 빨간색 화살표 신호를 나타냅니다. 이때 포착 기준이 22년 9월 6일 포착이었어요. 자, 이때 여러분들 매수했다면 정말 오랜 기간 끌고 갔다면 수익률 어마어마했겠죠. 그리고 중간중간에 계속 매수하라고 포착이 엄청나게 나왔었습니다. 그리고 본격적인 시세가 나오기 전 올해 5월 26일에 정확하게 포착을 하면서 급등이 확실하게 나와준 모습이죠. 자, 그 다음으로는 또 대표적으로 에코프로를 말씀해드리겠습니다. 자, 에코프로도 마찬가지로 올라가는 내내 계속 매수 진행하시라는 세력포착 신호들이 꾸준하게 발생을 했고요. 정확하게 바닥에서는 이때 포착이 됐습니다. 이때가 23년 1월 19일에 포착이 되고 150만원까지 넘게 상승을 해준 모습들을 보여줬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또 셀바스 헬스케어 마찬가지로 바닥에서는 엄청나게 포착이 많이 됐었어요. 자, 그때 시점이 23년 1월 13일이었어요. 그리고 확실하게 반등 나오기 전 이때가 23년 또 2월 15일이었습니다. 이때 여러분들 매수했다면은 이거 단기간에 바로 급등 나와가지고 엄청난 수익 쌓을 수가 있었겠죠. 그리고 그 다음으로 금양을 또 말씀해드리게 되면요. 바닥에서 포착이 된 지점이요. 23년 2월 8일입니다. 이때. 그리고 그 전에도 두 번 포착이 됐었고 올라가면서도 한번 포착이 됐었고요. 눌림 나오고 정확하게 대시세 나오기 전에 딱 잡아내요. 이틀 전에. 그때가 23년 6월 30일입니다. 이때 여러분들 잡았다면 또 어마어마한 수익 볼 수가 있었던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보신 것과 같이 확실하게 검증이 다 된 상황이고요. 해당 세력포착 신호를 010-8000-4013 제 개인 연락처로 간단하게 숫자 1만 적어서 전송해 주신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전부 다 아낌없이 오픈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전 영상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결국 이런 자리가 여러분들에게 얼마나 필요하고 그리고 그 효과가 얼마나 큰지 다들 두 눈으로 확인하셨을 겁니다. 그럼 결국 여러분들도 해당 자리에서 매수를 진행할 줄 알아야 된다는 소리가 되는 거예요. 그래야만이 옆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수많은 종목들 여러분들도 충분히 안전하게 수익 달성하실 수가 있습니다. 별도로 제가 11월도요. 매주마다 한 종목씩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추천을 해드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결국 여러분들한테 중요한 것은 확실한 화살표 지표, 이거 한 가지가 중요한 겁니다. 오히려 일목균형표, 볼린저 밴드 이런 거 전부 여러분들한테는 의미가 1도 없습니다. 자, 끝으로 제가 한 1분 정도만 더 여러분들에게 투자 전략을 잡는 데 있어서 가장 더 중요한 이야기를 하나 해드리려고 해요. 이것도 여러분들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꼭 집중해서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영상을 시청하신 저희 구독자분들이라면은 정말 연말 선물 제대로 하나 받아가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자, 보시면은 2023년 하반기 히든 종목, 매집주 종목을 공개를 한다라고 되어 있죠. 제가 올해 초부터 정말 어렵게 찾아내가지고 분석을 이제 막 마무리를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조건 없이 그대로 전부 다 오픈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간단하게 보게 되면은 1번이 모멘텀이에요. 모멘텀은 현재 우크라이나 재건 모멘텀과 2차전지 모멘텀이 붙어 있습니다. 즉 쌍두마차의 모멘텀이 붙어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매집 기간이에요. 매집 기간은 현재 제가 분석을 해보니까 세력들이 5년 정도 매집을 했습니다. 그래서 올해 하반기에 지금 폭등을 예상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세 번째로는 최근에 자사주의 대량 매입 흔적까지도 발견을 했어요. 대주주가 바닥에서 대량으로 매입을 하는 흔적까지도 발견을 했습니다. 어마어마한 재료가 있기 때문에 당연히 바닥에서 대량으로 매입을 했겠죠. 자, 그래서 마지막 네 번째는 목표 수익률인데, 목표 수익률 같은 경우는 제가 연말까지 약 150% 정도의 상승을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이건 여러분들 아셔야 되는 게 최소 상승률이 150%예요. 현재로서는 제가 예상하는 것은 150%에서 200% 정도 안팎입니다. 개인 투자자가 먹을 수 있는 수익률이. 거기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해드리는 것은 그냥 최소 약 한 150% 정도의 상승을 기대를 하고 있다라는 점만 꼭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대로 재건 모멘텀과 2차전지 모멘텀이 붙어 있고요. 매집도 확실하게 확인이 됐습니다. 그 히든 종목을 여러분들한테 직접 조건 없이 전부 다 공개를 해드릴 예정이에요. 자, 아마 여러분들 제 채널 제외하고도 많은 유튜브 영상들 보실 겁니다. 그러면 대부분 2차전지 끝물이다, 재건주 끝물이다 라고 영상 올리는 전문가들도 분명히 봤을 겁니다. 자, 이거 여러분들 정말로 아무것도 모르고 하는 소리라는 점을 알아야 돼요. 정말 멍청한 전문가입니다. 이런 전문가들한테 여러분들 믿고 같이 가다가는요, 정말 제대로 사고 하나 터집니다.
이 점 여러분들이 꼭 생각을 하셔야 되고, 2차 전지는 이제 시작이에요, 여러분들. 주가가 많이 올랐다고 해서 끝물이 절대 아닙니다. 그만한 성장력이 부각이 됐기 때문에 주가가 올랐던 거고요. 이미 미래 성장성까지도 보장이 되어 있는 상황이잖아요. 재건주도 마찬가지입니다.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 엄청 오랜 기간 했습니다. 최근에 어떤 이슈 나옵니까? 푸틴이 전쟁을 그만하려고 하는 듯한 액션들을 계속 취하고 있어요. 결국 언제 어떻게 휴전이 나올지 모른다는 겁니다. 휴전이 나오게 되면은 이제 뭐 해야 돼요? 우크라이나 쪽에 인프라 투자가 들어가야 돼요. 즉 재건이 들어가야 된다는 겁니다. 피해를 당연히 볼 수밖에 없는 거죠. 꼭 팩트 체크를 안 해본 애들이나 하는 멍청한 소리라는 점 여러분들 꼭 알고 계셔야 되고, 무조건 여러분들 하반기는요, 수급 순환매가 돌 곳은 현재 2차전지 재건 쪽이 굉장히 유력합니다. 거기에서도 주도 수급으로. 그래서 양 모멘텀을 지금 이 매집주는 보유를 하고 있는 상황이라는 점 꼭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은 외국인과 기관이 최근에 엄청난 쌍끌이 순매수세를 지속 유입을 시키고 있어요. 옆에 보시면 외국인이 정말 엄청나게 사들이고 있죠. 최근에 기관도 마찬가지입니다. 엄청나게 사들이고 있습니다. 주요 외국인과 기관에 어느 정도 경쟁력이 있는 인물들 같은 경우는요, 이미 정보가 개인 투자자보다 빠릅니다. 자, 이렇게까지 막대하게 폭풍으로 순매수한다는 것은 결국 정보를 들었다는 거겠죠. 그러니까 급하게 지금 신규로 매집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 부분도 여러분들 꼭 집중을 해보셔야 돼요. 자, 그래서 역대급으로 정말 어마어마한 대형 호재 뉴스까지 터졌습니다. 제가 총 3가지의 뉴스를 간단하게 가지고 나왔는데, 첫 번째로 보시면은 제가 종목은 가렸어요. 마지막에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기 위해서. 그래서 땡땡 본격 재건회의 단독으로 참가 가능성이 언급이 됐다. 자, 실질적으로 재건회의 같은 경우는요, 각국에서도 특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재건 사업을 따내기 위해서 대형 기업들도 계속 뛰어들고 있는 사업이에요. 쉽게 말해서 우크라이나 그만큼 지형 파괴가 굉장히 많이 일어났고 그에 따른 어마어마한 매출, 즉 수익을 볼 수가 있기 때문에 너도 나도 건설주들이 뛰어들고 있죠. 근데 이게 보시면 단독 참가 가능성이 언급이 되고 있다는 겁니다.
단독입니다. 이게 정말 팩트예요. 단독으로 뭔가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는 그 수익, 그 기대 이상으로 나온다는 겁니다. 두 번째는 2차전지와 재건, 쌍끌이 주도주의 귀환 되어 있죠. 쌍끌이는 말 그대로 외인들과 기관을 말하는 겁니다. 최근 바닥 부근에서 외국인과 기관의 공격적인 매수세가 들어오니까 주도주의 귀환이 머지 않았다라는 이슈가 나온 겁니다. 세 번째는 땡땡 종목에 최근 대주주의 대량 매수세가 발견이 됐다. 그래서 곧 상승이 임박을 했다. 자, 말 그대로 바닥까지 밀렸어요. 종목들이. 바닥까지 밀리고 나서 대주주가 갑작스럽게 대량 매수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바닥 부근에서 대주주가 대량 매수를 하는 이유는 딱 하나죠. 대형 호재가 있기 때문에 매수를 하는 겁니다. 가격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어떠한 호재가 있기 때문에, 그거 아니면 절대 매수를 할 이유가 전혀 없겠죠. 자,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차트를 가지고 나왔어요. 보시면은 말도 안 나오는 세력들의 대량 매집 흔적을 발견을 했습니다. 자, 이 연두색 불 들어와 있는 구간들이 세력들의 매집 흔적을 발견을 해주는 건데, 저도 지금 이렇게까지 엄청난 연두색 불이 들어오는 종목 진짜 오랜만에 봅니다. 그만큼 찾기 어려운 종목이에요. 정말 몇 년에 한번 나올까 말까 한 매집주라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유용하게 써먹는 이 세력 포착 신호 보세요. 엄청나게 포착이 되고 있는 모습들 눈으로도 여러분들 확인이 되실 겁니다. 자, 그래서 최근 최대주주의 자사주 매집과 신규 동호회 매집까지 들어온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역대급으로 급등을 예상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맨 처음 영상 말씀드렸다시피 수익률은 지금 150%에서 200% 사이를 보고 있습니다. 200% 이상은 세력들 것이에요. 우리는 세력들하고 같이 수익을 볼 수가 없습니다. 그 같이 수익을 못 본다는 게 세력들하고 똑같이 매도를 진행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왜? 정보를 그렇게 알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러면 세력들의 버스에 우리가 탑승을 해서 최대한 수익 볼 수 있는 구간까지 수익을 보고 나오자. 그게 최저 150%, 최대 200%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밑에 대금들을 보시면요. 이 당시에 150조 원의 대금이 매집이 된 흔적을 발견했습니다. 자, 엄청난 대금들이 몰려서 들어왔어요. 그리고 주가가 하방으로 빠졌는데 최대주주의 자사주 매집과 동호회 매집 물량이 이 바닥에서 포착이 됐습니다.
보시면 특정 구간에서 엄청난 거래대금들이 몰려서 들어와주고 있죠. 그리고 나서 최근 구간들 보세요. 15조 원의 마지막 매집 흔적까지도 발견을 했어요. 자, 앞전에 없었던 엄청난 공격적인 매집 물량이 들어옵니다. 자, 이렇게까지 매집 물량이 터졌다는 것은 조만간 출발을 한다라는 의미가 되겠죠. 자, 그래서 제가 이 종목을 정말 오랜 기간 분석을 해서 이제서야 매수부터 목표가까지 전부 다 설정을 완료해서 저희 구독자분들 대상으로 조건 없이 전부 다 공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간단합니다, 여러분들. 영상 아래 보시면요, 제 개인 연락처 다들 보이실 겁니다. 010-8000-4013으로요. 간단하게 숫자 딱 1만 써서 저한테 문자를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문자가 1번으로 들어오신 분들에게는 이 매집주 저랑 같이 참여하시는 걸로 제가 간주를 하고 종목명과 매수가, 목표가를 전부 다 보내드릴 테니까 그대로만 여러분들 매수 진행하시고 연말까지 가지고 가셔서 목표가에 딱 수익 실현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추후에 우리가 목표 다 실현하고 나서 그때 웃으면서 영상에서 보면은 좋겠죠. 자, 금일 영상 시청해주셔서 모두 금일 영상 시청해주신 저희 구독자분들 감사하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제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